제주 동쪽에 위치한 일식당인 얼랑핀칙하도야를 방문했습니다. 위치는 제주시 구좌읍에 있습니다. 얼랑핀칙하도야는 찬란한 하도를 뜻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매장 창문 밖 멀리 바다가 보이는데 날씨만 좋았다면 찬란한 풍경이었을 것 같습니다. 벽 한쪽에는 음식점을 그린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이십일 년 구월 메뉴판입니다. 코스 요리로 총 여섯 가지 음식이 나옵니다. 뒷장에는 여러 가지 음료도 있습니다. 제일 먼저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에피타이저로 나온 샐러드인데요. 야채들이 신선하고 리코타 치즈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리필해서 먹고 싶을 만큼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나토와 감태가 나옵니다. 나토를 즐기지 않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나토가 고소했습니다. 두 번째 음식으로는 사시미가 나왔습니다. 사시미는 광어로 나옵니다. 생와사비와 같이 나오는데 조금씩 떼어 곁들여 먹으면 됩니다. 숙성시킨 광어회라 감칠맛이 좋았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스테이크입니다. 아기살로 만든 스테이크인데 살이 엄청 부드러웠습니다. 위에 오징어 먹물로 튀긴 튀김이 나오는데 같이 먹으니 더 맛있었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가라아게입니다. 저의 최애 음식입니다. 닭다리살에 바삭하게 튀겨진 튀김옷과 아삭한 아몬드, 알싸한 양파, 그리고 달달한 소스로 조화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 소스로 치킨집을 차리셔도 대박날 것 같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운 가라아게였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블랙타이거 튀김입니다. 새우튀김인데요. 너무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위에 매우 얇은 천사의 머리카락이라는 파스타와 튀긴 치즈가 있어서 바삭한 식감을 한층 더해줬습니다. 소리도 아주 맛있는 게 듣기도 먹기도 좋은 소리였습니다. 머리를 떼어내고 몸통 그대로를 먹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물회가 나옵니다. 광어와 면 곤약이 나오는데 국물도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음식에서 신맛이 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다른 음식에 비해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개인 취향이고 동행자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물회는 살짝 얼큰해야 하는데 얼큰함이 딱 알맞았고 살얼음이 많이 없었는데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물회가 마지막에 나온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입가심하기 딱 좋았습니다. 구좌읍에 가신다면 얼랑핀칙하도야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